추운 겨울날 눈이 소복이 내리는 거리에 작은 국밥집이 있었다. 낡은 옷을 입은 할머니와 어린 손자가 그 앞에 서 있었다. 할머니, 배고파요. 작은 손이 배를 어루만지며 말하자 할머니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래, 우리 착한 손주 배부터 채우자. 두 사람은 국밥집 안으로 조심스레 들어섰다. 가게 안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따뜻한 공기로 가득했다. 할머니는 메뉴판을 바라보며 깊이 고민했다. 주머니를 뒤적였지만 손에 쥔 건 몇 개의 동전뿐이었다. 저 국밥 한 그릇만 주세요. 주인은 잠시 망설이다가 손자를 바라보며 물었다. 어머니는 안 드실 건가요? 할머니는 부드러운 미소를 띠며 고개를 저었다. 나는 괜찮아요. 이 녀석만 잘 먹으면 돼요. 국밥이 나오자 손자는 기쁜 얼굴로 한 숟갈 크게 떠서 맛있게 먹기 시작했다. 하지만 할머니는 국밥 대신 물 한 모금만 마실 뿐이었다. 주인은 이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다가 활짝 웃으며 말했다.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오늘 100번째 손님이에요. 이벤트라서 무료로 드립니다. 할머니는 깜짝 놀라며 눈을 동그랗게 떴다. 아이고, 정말요? 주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더 내어주었다. 자, 따뜻할 때 드세요. 손자는 두 손을 번쩍 들고 환하게 웃었다. 할머니, 이제 같이 먹어요. 할머니는 살짝 눈물을 훔치며 국밥을 한 숟갈 떠올렸다. 국밥 한 입이 가슴 깊숙이 스며드는 듯 따뜻했다. 다음 날 손자는 국밥집 앞 작은 계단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하나하나 세고 있었다. 97, 98, 99. 드디어 99번째 손님이 국밥집으로 들어가자 손자는 번개처럼 일어나 집으로 달려갔다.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헐레벌떡 뛰어온 손자는 숨을 헐떡이며 외쳤다. 할머니, 지금 가면 공짜 국밥 먹을 수 있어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 손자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얘야, 너. 손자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빨리 가요. 오늘 아침도 못 먹었잖아요. 국밥집 주인은 감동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말없이 따뜻한 국밥 두 그릇을 내어주었다. 할머니와 손자는 나란히 앉아 국밥을 떠먹었다. 뜨거운 국물이 입안에 퍼지자 할머니의 눈에는 다시금 눈물이 고였다. 이번에는 슬픔이 아닌 따뜻한 감사의 눈물이었다. 주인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이제부터 오실 때마다 100번째 손님 이벤트는 항상 어머니 차지예요. 할머니는 눈물 맺힌 눈으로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정말 고맙습니다. 손자는 손을 번쩍 들며 신나게 외쳤다. 우리 내일도 또 와요. 국밥집 안에는 할머니와 손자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따뜻하게 퍼져나갔다. 눈 내리는 겨울밤, 작은 국밥집은 어느 때보다도 훈훈한 온기로 가득 차 있었다. 여러분도 따뜻한 한 끼의 소중함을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